한 남자가 내 앞에 서더니 합석해도 될까요? 라고 물었어요. 바로 그렇게 그를 만났죠. 천사가 그를 의자에서 일으켜 내 쪽으로 오게 했다고 지금도 확신하고 있어요. 2년 전부터 이런 순간이 오리라 확신하고 있었어요. 그동안 그에게 계속 편지를 쓰고 있었죠. 사랑하는 내 영혼의 동반자에게. 홀로 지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불안합니다. 하지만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내면 깊은 곳에선 믿음이 떠오릅니다. 내가 두려워하고 있는 미래는 실제론 나타나지 않을 것이라는 믿음. 기다리고 있으면 어느 순간 당신이 눈앞에 나타날 거라는 믿음 말입니다. 당신을 갈망하는 것을 멈추지 않고 믿음을 버리지 않고 기꺼이 지금까지의 나 혼자만의 생활 방식을 버린다면 당신이 내 앞에 나타날 거라 믿습니다. 당신 또한 마음속으로 나를 그리고 있나요? 그 사람은 여자의 강함이나 약함에 대해 어떤 편견이나 두려움도 없습니다. 오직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그러한 자질들을 소중하게 생각하죠. 그는 내가 필요할 거예요. 나의 비전과 삶에 대한 사랑이 필요할 겁니다. 내가 희망을 품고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걸 감사하게 생각할 거예요. 우리가 함께하면 하지 못할 일도 되지 못할 것도 없을 겁니다. 우리는 서로 함께 있으며 독립적인 존재로서 서로를 사랑할 거예요.
그는 약간의 곱슬머리에 보통 체격을 지니고 내 가정생활을 이해하고 그것에 공감해 줍니다. 그는 나의 아담한 키와 밝은 머리색을 좋아합니다. 언제 어디서 만나든 그는 나를 정확하게 알아볼 거예요. 그는 나의 소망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나 또한 그를 분명히 알아볼 수 있을 거예요. 그의 필요와 소망이 느껴지니까요. 우리 두 사람은 함께 웃고 함께 즐길 겁니다. 오늘도 당신의 모습을 그려봅니다. 강인한 외모에 맑은 눈동자. 당신은 힘이 느껴지는 손과 성실함, 그리고 진실함, 또한 풍요를 가져올 수 있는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자질들은 오직 돈을 위한 것이 아닌 그것이 가져다 줄 수 있는 기쁨과 사랑, 평화를 위한 것입니다. 목표를 달성코자 하는 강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지만 한편은 여유롭게 휴식을 취할 줄도 알죠. 그래서 당신은 늘 나를 어루만져 줍니다. 당신과 함께하는 삶이 매일 좀 더 분명히 느껴집니다. 우리의 함께함이 행복과 나눔, 사랑, 그리고 성장 또한 공존할 것임을 압니다. 우리는 따뜻하고 사랑스러운 결혼 생활을 유지할 것이며 서로를 존중하고 서로의 삶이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기쁜 마음으로 도울 것입니다. 내 삶을 당신과 공유하고 당신의 배우자로서 함께하기를 얼마나 고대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신께서 하루빨리 우리를 묶어주시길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소울메이트에게. 요즘 나는 낡은 영혼을 제거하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작업이 자유로운 모습으로 당신과 함께하기 위해서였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익숙함을 떠나보내는 게 조금은 두렵습니다. 하지만 그 두려움을 인정하고 그것을 극복할 거예요. 내 소원을 하나님의 손에 맡기기로 했습니다. 나는 계속해서 삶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극복하고 그것을 긍정적으로 바꾸는 데 헌신하고 있습니다. 가끔은 당신을 결코 만나지 못할 것 같은 두려움에 빠지기도 하지만 당장은 신의 의도를 모르기에 믿음을 가지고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 외롭고 절망적인 생각이 들면 어디론가 몸을 움츠리고 숨고 싶어져요. 하지만 당신에게서 도망가지는 않을 겁니다. 그저 당신이 너무 필요할 뿐이에요. 서로 나누어주고 보듬어주는 삶. 당신은 나에게 이러한 행복을 가져다 줄 겁니다. 당신을 절실히 원해요. 기다리다 못해 조바심이 날 지경입니다. 지금 당장 당신을 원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당신을 만나기 위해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 당신에 대한 굳건한 사랑, 그리고 인내마저 필요하다는 것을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느낍니다. 어서 당신이 나를 찾아 나의 집으로 오기를 바랍니다. 내 생일이 오기 전까지 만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함께할 수 있으리라 온전히 믿고 소중히 간직합니다.
나는 당신을 맞이할 준비를 끝마쳤으니 오직 믿음만이 우리를 함께 묶어줄 겁니다. 평온한 마음으로 당신을 기다리겠습니다. 나의 삶을 이끌어 가다 보면 어느 순간 당신은 내 앞에 나타날 것이니 내게로 와 우리의 삶을 같이 시작해요. 제 생일날 꼭 제게로 오세요. 우리가 함께 누릴 것을 사랑하고 우리의 삶을 고대합니다. 나와 함께하기 위한 당신의 준비와 당신과 함께하기 위한 나의 준비가 동시에 이루어지기를. 나는 더욱 나다워지고 있어요. 내가 하는 일을 당신이 볼 수 있다면 좋을 테지만 가능한 충실한 삶을 영위하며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내로서의 새로운 역할 또한 기대하고 있어요. 당신이 원하고 내가 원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나 자신에게 충실해지고 있어요. 어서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우리는 일상생활 속에서 만날 거예요. 마주보게 될 거고 그 순간 서로가 서로에게 꼭 필요한 사람임을 깨달을 것입니다. 당신은 다른 사람과 대화를 나누고 있죠. 그때 내가 그곳에 들어서고 우리는 바로 서로를 알아보죠. 서로의 삶에 중요한 존재임을 깨닫고 나는 당신의 눈을 보고 당신임을 알아채죠. 당신의 눈에서 빛이 일렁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대화를 시작하고 서로에게 사랑을 느낍니다.
서로에게 모든 것에 진실할 것이고 그것들을 모두 기쁜 마음으로 사랑할 거예요. 서로에 대한 헌신으로 모든 걸 가능하게 할 겁니다. 동의합니다. 사랑과 결혼과 가족 그리고 풍요. 동의합니다. 기도와 명상과 베품 그리고 우리의 소명.
사랑스럽고 그리운 낯선 이여, 우리를 채워줄 이 음식을 함께 나눠 먹어요. 그대의 손길을 느끼며 이 길을 함께 걸어요. 그리고 서로를 알게 해줄 이 따뜻한 집에서 함께 쉬어요. 그렇게 당신을 사랑할 이 부드러운 이불 아래에서 함께 잠들어요.